여러분 안녕하세요. 순천도시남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BMS 회로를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에프이티도 다 떼버리고 하나씩만 좀 붙여놨고요. 음, 그리고 떼낸 에프이티들은 이쪽에 지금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하나씩 해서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죠. 어, 근데 이 회로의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전원을 끄게 되면, 스위치를 끄게 되면 바로 꺼져야 되는데 바로 꺼지지 못하고 서서히 꺼지는 그런 증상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응답이 빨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증상이었다. 자, 이게 왜 이제 이런 현상이 생겼는가? 음, 한번, 자, 여기도 이렇게 놔두고, 여기 에프이티들 여기 있죠. 이 회로 지금 전원을 스위치를 껐습니다. 끈 상태에서 이렇게 갖다 대게 되면, 자, 불이 들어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죠. 네, 우측에 아무런 스위치를 켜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불이 들어와 버립니다. 이제 그 원인을 지금 찾고자, 자, 일단 모든 걸 다 빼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주고 이 에프이티들만 이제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실 이 온도 센서도 얘도 불량이고요. 자, 여기서 떼낸 에프이티들인데, 에프이티들이 우리가 에프이티를 측정을 할 때 일반적인 에프이티들, 즉 포텐셜 다이오드가 달려있지 않는 일반적인 에프이티들은 이렇게 했었을 때 다이오드 하나 값 정도 이렇게 걸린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게 gate drain source, gate drain source, 얘와 얘는 같은, 어, 이렇게 다리니까요. Gate drain source입니다. 그러면 이 소스에다가는 적색봉, 드레인에다가는 흑색봉을 대고 이렇게 했었을 때 다이오드 하나 값 정도 나오는데, 어, 얘는 안 그러네. 이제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turn on이 되어서 그럽니다. 이렇게 게이트에다가 마이너스 전압을 넣어주게 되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게 통상적인, 어, 에프이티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이 상태에서 다이오드 모드로 한, 아, 예, 저항 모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칠십삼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여기에서 내가 아무리 이 게이트에다가 마이너스 전원을 넣어준다고 하더라도 칠십일 킬로미터 다시 칠십일 킬로미터 나오죠. 다시 turn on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자, turn on 갑니다. Turn on을 했고요. 영 점 일 나오죠. 그리고 turn off, 이때 영 점 오오구가 나오죠. 이때 저항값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저항값이 칠십삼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자, 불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이오드 모드에 놓고 turn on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오사이가 나오고요. 어, turn on, turn on을 하게 되면 쇼트값이 나오죠. 아주 지극히 정상입니다. 그리고 다시 turn off를 해보겠습니다. Turn off를 했었을 때에 영 점 오사삼 다시 되돌아갑니다. Turn on, turn off가 다 됩니다. 자, 이때 지금 turn off가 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 저항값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구 킬로미터가 나왔죠. 이 상태에서 다시 게이트에다가 마이너스 전압을 넣어 보겠습니다. 팔 킬로미터로 저항값이 팔 킬로미터밖에 안 나옵니다. 자, 다시 한번 예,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전압 넣어주고 칠십이 킬로미터, 육십일 킬로미터, 마이너스 전압 넣어주고 팔 킬로미터. 진행성 불량입니다. 이제 다른 것들도 한번 그럼 혹시라도 뭐 얘가 불량일지 얘가 불량일지 모르니까 다른 것들도 몇 개 대충 무작위로 이렇게 추출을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육십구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육십팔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칠십일 킬로미터, 칠십이 킬로미터, 다시 불량 육십 킬로미터, 팔 점 구 킬로미터, 팔 점 팔구 킬로미터. 이게 이렇게 해서 저항값이 서서히 오릅니다. 이제 얘는 어, 얘가 진행성 불량인 거죠. 이런 불량들이 자, 이런 에프이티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스무 개가 있는데 이 중에 에프이티가 한두 개가 이런 게 이렇게 끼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게 끼어 있다 보니까 사실 이 상태에서 측정이 안 됩니다. 자, 여기에서 다 이게 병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 어떤 것이 팔 점 이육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 여기에서 게이트 한번 가고요. 팔 점 삼칠. 자, 여기도 육 점 삼일. 여기는 더 낮죠. 네. 그래서 이것을 찾아야 되는데 사실 찾을 길이 막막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게이트와 어, 드레인, 소스 간에는 어, 값이 그래도 어느 정도 여기 정상적으로 나옵니다. 근데 어, 드레인과 소스 사이에서만 이렇게 서서히 어, 저항값이 올라가는 어, 그런 증상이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찾기가 여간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 모든 게 드레인은 드레인끼리 다 묶여 있습니다. 다 묶여 있고, 자, 여기도 다 묶여 있고, 소스는 소스끼리 또 이렇게 패턴으로 다 묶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반적인 테스터기로는 찾기가 어렵다. 이제 모르겠습니다. 이제 고성능 정밀 저항 측정기라고 한다 그러면 어, 어떨지, 저도 이제 그 장비가 없기 때문에 음, 그것은 어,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이 상태에서는 체크가 불가능하다. 이제 여기에서 쇼트가 난 것이 있다, 완전히 쇼트다라고 한다 그러면 전류를 흘러서 그 고장난 에프이티를 찾아내는 방법이 있기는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쇼트도 아닌 어떤 진행성 불량이다 보니까 이 에프이티들을 다 떼어서 이렇게 일일이 불량 소자를 찾아내야 된다 어, 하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가 사실 이 비엠에스에 대해서 그렇게 자세히 모릅니다. 어, 저도 비엠에스를 사용할 일이 거의 없고 또 만져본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비엠에스에 대해서는 잘 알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 칩 정보에 대해서 사실 알고 싶은데 알지를 못합니다. 지금 십이 핀 해서 총 이십사 핀, 어, 이 컨트롤 칩인데, 어, 이게 지금 칩 종류가 지금 몇 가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십삼, 티티 일삼공일이었던가 지금 그러고요. 이 칩 같은 경우에는 갈아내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볼까요? 돋보기를 알려주셔서 이렇게 돋보기로도 이렇게 해보는데, 이제 뭐가 문제냐면 이게 해상도가 너무 높아도, 어, 이게 너무 확대를 많이 해도 칩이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늘 쓰던 카메라, 아, 카메라로 해가지고 어, 이렇게 보는 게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카메라 한 이 배 줌 정도 해서 이렇게 좌우로 기울이면서 일공삼일 디티, 씨엠 일공삼일 디티 어, 칩이 이거 같은 경우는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라인더로 갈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전혀 알지를 못합니다. 이 칩 정보에 대해서 아시고 계, 어, 계시는 분 계시면 댓글 좀 주시면 수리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BMS 이런, 이런 어, 고장 증상일 때 어, 이렇게 불량이 날 수도 있다. 아, 한번 여러분들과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